자유곡선은 요 위에 있는 요 아이콘이죠. 요거는 뭐 별거 없습니다. 이 밑에 스타일 자유곡선도 있고 수식 유도곡선도 있지만 이 자유곡선 제일 위에 있는 거 이게 가장 많이 쓰여지는데 요거하고 요 두 가지 정도만 이야기할게요. 스타일 자유곡선 요 두 가지 정도까지만 이야기할 건데, 자유곡선 위에 있는 거 요거를 한번 클릭합니다. 요거를 클릭하고 요거를 클릭하고 자, 첫 번째 점을 임의의 지점을 요렇게 클릭할게요. 두 번째 점을 요렇게 클릭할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점을 요렇게 클릭할게요. 마치 포물선처럼 그렸죠? 그리고 선택 종료했습니다. 자유곡선이 가지는 장점은 뭐냐면 곡선이 어떤 점들을 지나면서 곡률을 휘어지는 정도를 맞춰주는 애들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 점을 클릭해서 이렇게 움직여 주면은 변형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점을 클릭하는 순간 좌우로 뭐가 생깁니까? 요런 거를 핸들이라고 이야기해요. 핸들이라고 이야기해요. 핸들이라는 것이 디스플레이 되기 시작하는데 요거 잘 보세요. 먼저 마름모꼴로 생긴 핸들 아이콘들 중에 마름모꼴로 된 데다가 커서를 제가 가져다 댔더니 얘가 이렇게 회전하는 아이콘이 생깁니다. 자, 요거를 요 상태에서 해주면 얘가 이런 식으로 각도로 요거를 줄 수가 있어요. 관찰하셨나요? 그런데 요거는 각도를 뭐 어떤 수치 창이 뜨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직관적으로 요거를 싹 움직이는 거 정도밖에 안 돼요. 수치를 입력하는 창은 안 떠요. 그 다음으로는 화살표 끝에 요렇게 끝점이 하나 표시가 돼 있죠. 찾으셨나요? 요 점을 클릭한 상태에서 나는 이쪽으로 이 핸들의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곡률의 세기가 조절되는 셈이에요. 얼마나 더 만곡하게 이 세기를 조절하는 셈이에요. 휘는 정도를 만곡이라는 표현을 했었죠. 이런 식으로 이쪽 방향의 핸들만 휘는 정도를 이렇게 더 영향을 주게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런데 이 핸들은 한번 적용을 하면은 뭔가 편집을 하면은 계속 디스플레이 되죠. 요게 좀 단점이에요. 자, 그런데 그렇게 조절하고 났더니 이 점하고 이게 조절되는 것들이 이렇게 생겨버려 가지고 어떻게 돼요? 와, 세 번째 점하고 얘가 영향이 이렇게 만곡하게 할수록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죠. 보셨나요? 요런 것들이 자유곡선입니다. 요런 것들이 자유곡선이에요. 그런데 재미난 거는 얘에서 커서를 제가 어디로 대고 있어요? 자유곡선 자체에다가 커서를 가져다 대고 있나요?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합니다. 오! 마우스 우클릭했더니 그동안 없었던 기능들이 막 생겨 있어요. 보이나요? 여기에서 많이 쓰는 것만 이야기할게요. 여기 자유곡선점 삽입이라는 거 찾을 수 있나요?
네.
자유곡선점 삽입이라는 거는 뭐냐면, 아, 내가 여기 점 1, 2, 3 요렇게 클릭했는데 여기에 핸들을 이용해서 곡률을 조절을 했더니 여기가 너무 변형이 심하게 일어났다. 아, 여기에다 점을 하나 더 추가해서 얘를 좀 왜곡된 거를 변형을 하고 싶다. 그럴 때 자유곡선점 삽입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자유곡선점 삽입 아까 찾으셨죠? 클릭하시고 내가 점을 추가하려는 위치에다가 자유곡선 상에다가 요 점을 추가하려는 상에다가 클릭해 보세요. 점이 하나 생겼나요? 선택 종료하고, 자, 이 점을 클릭해서 이렇게 당겨 줄게요. 너무 왜곡된 거 이렇게 편집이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점을 추가할 수가 있다면 반대로 점을 삭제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물론 점을 선택한 상태에서 delete 키만 눌러도 됩니다만, 이 점에서 이 자유곡선 클릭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한 상태에서 자유곡선 점을 제거하기 위해서 뭐 조절을 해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없네요, 참. 그렇게 점만 요거 선택을 해서 삽입된 점만, 이 점 말고 아까 곡률 조절했던 이 점을 선택하고 지우는 거 한번 해볼까요? Delete. 지워졌나요?
요렇게 하는 것이 자유곡선 점이에요. 요거는 자유곡선으로 이렇게 그리는 거고요. 요거는 우리가 실기 연습할 때, 기계제도 실기 연습을 할 때 부분 단면도의 경계를 자유곡선으로 자주 그립니다. 부분 단면도의 경계를 자유곡선으로 많이 그려줘요. 이럴 때 이거 편집이 잘 되게 하시면 좋겠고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동안 궁금하셨을 텐데 제 스케치 메뉴에는 자유곡선점 삽입이라는 아이콘 나와 있죠. 그리고 그 밑에 요소 분할이라는 것도 하나 나와 있고요. 그죠? 그 밑에는 배경 그림 삽입이라는 아이콘도 있죠. 요 기능을 스케치 도구들에 추가하는 것도 해볼게요. 요소 분할이라는 걸 먼저 이야기하고 요 기능, 아니다. 이거 추가해 놓고 자유곡선을 분할하는 거를 할게요. 자, 먼저 그거 가려면 어디로 갔어야 됐는지 기억나요? 피처의 기능들 추가하는 거 한번 해봤으니까. 그렇죠. 톱니 아이콘 밑으로 내려가는 화살표 요거 눌러가지고 사용자 정의 갑니다. 자, 명령 아이콘들을 꺼내야 되니까 명령 탭으로 가야 되겠죠? 카테고리는 뭐로 선택을 해야 될까요? 지금 우리가 스케치에서 추가하는 거를 뭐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일전에는 피처 카테고리에서 선택해가지고 피처 리본에다가 기능들 추가하는 거 했고요. 지금은 우리가 스케치 구성 요소들 중에 빠진 거를 내가 좀 넣어 주겠다는 거죠. 그런 거로 카테고리는 스케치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얘 보시면은 자유곡선점 삽입이라는 게 여기쯤에, 요소 분할이구나 참. 요소 분할이라는 아이콘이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행에 있을 거예요. 찾으셨나요? 네. 그러고서 자유곡선점 삽입은 어디 갔냐? 요소 분할이었고 갑자기 찾으려니까 또 당황스럽네. 일단 그 밑에 배경 그림 삽입이 있으니까 요거부터 더 할게요. 제일 밑에 행에서 바로 위에 행에 그림 아이콘 있는 거 있죠? 요거도 끌어다가 클릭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낑겨 넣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해봤으니까 아시죠? 그죠? 되죠? 이렇게 추가해 놓으시고, 자유곡선점 삽입은 참 요거였네요. 카테고리를 자유곡선 도구로 바꾸세요.
요거 찾으셨나요? 요렇게 하시면 여기에 자유곡선점 삽입이라는 거 요거 아이콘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버튼을 역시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낑겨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세 가지를 추가해 놨는데, 참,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요거 간혹 가다가 또 문제들이 생겨가지고 여러분이 요거 좀 짜증 날 텐데, 요거였지. 자, 아이고. 카테고리에서 선택 필터라는 거 있나요? 요거 클릭해서 보시면 맨 위에 행에서 왼쪽에서 두 번째 배치된 거 모든 필터 선택 취소라는 아이콘이 버튼이 있을 거예요. 요 버튼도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낑겨 넣으시기 바래요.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요거까지 했으면 확인 버튼 눌러서 나오시고 난 다음에 요소 분할이라는 거를 먼저 한번 관찰을 해 볼게요. 요소 분할이라는 거는 생각해 보니까 내가 여기에다가 이 정도 길이만큼만 이 객체를 딱 나누고 싶은 거예요. 요소를 분할할 때가 있어요. 또는 우리가 로프트라는 기능을 콘텐츠 수업에서 들으셨을 텐데, 단면 프로파일이 이렇게 원인 경우와 사각형인 경우 요거를 보간 이어주면서 형상을 만드는 것을 로프트로 한번 본 적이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원은 요소가 분할되어 있지 않죠. 시작과 끝이 없어요. 그죠? 그런데 사각형은 4개의 세그먼트로 분할이 되어 있죠. 4개의 꼭지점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꼭지점이 없죠. 이럴 때 요소 분할이라는 기능을 써주면 여기 잘리고 여기 잘리고 여기 잘리고 여기 자르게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주면 로프트상에서 만들어지는 이 connecting에 관련된 선이 정렬하기에 좋아요. 에러가 덜 나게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요소 분할 자주 쓰기도 할 수도 있고요. 뭐 거의 뭐 에러 안 나게 잘 하니까 뭐 문제는 없겠지만 그래도 말씀드리자면, 자, 그러면서 요소 분할이라는 거를 방금 전에 그려놓은 자유곡선에다 적용을 해 볼게요. 자, 요소 분할 요거 클릭해서 분할할 스케치 요소를 클릭합니다 라고 Property Manager 창에서 이야기를 하죠. 어디를 클릭한다? 자유곡선 상에 임의의 위치를 그냥 일치 피드백 보면서 클릭. 됐나요? 그러면 확인해서 빠져나옵니다. 자, 어떻게 됐어요? 커서로 이렇게 갖다 대니까 얘만 따로 선택이 되죠. 끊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얘 클릭하고 delete 지워지나요? 부분만 이렇게 잘라져서 지워지는 게 확인되죠? 오케이. 요게 요소 분할이라는 기능이었고, 여기 자유곡선점 삽입도 자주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꺼내 놨으니까 요거 클릭하고 바로 뭐 하면 돼요? 자유곡선에다가 내가 점을 추가할 자리에다가 일치 피드백을 보면서 클릭만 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에 선택 빠져나왔고요. 자유곡선에 점이 추가됐으니까 이걸 또 편집할 수가 있게 됐네요. 그죠? 오케이. 자, 여기서 배경그림 삽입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미지를 스케치에다 깔아놓고 뭔가 선을 딸 때 이런 거를 쓰는 건데 지금 요거 쓰지는 않을게요. 그런데 요거에서 모든 필터 선택 취소 요거 정도만 더 설명을 할게요. 우리가 많은 객체들을 선택하고 취소하고 선택하고 취소하고 선택하고 취소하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막 하다 보면은 요런 식으로 그 아이콘이 나중에 하다 보면은 요렇게 돼 가지고 이게 선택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커서 옆에 이상한 거 아이콘 하나 떴죠? 그죠? 요런 식으로 커서 옆에 아이콘이 뜨는 문제가 간혹 발생해요. 여러분이 선 요소를 선택하거나 점 요소를 선택하거나 그런 것을 빈번하게 하다 보면은 아, 주인님 어느 거 선택하는지 도통 헷갈립니다. 여러 개를 빨리빨리 클릭하다 보면은 이렇게 잘 모르겠어요 라고 커서 옆에 이렇게 아이콘 띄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모든 필터가 선택된 상태예요. 그거를 취소하는 기능이 요거예요. 자, 요 상태죠. 제 아이콘 보이죠? 마우스 커서 옆에 아이콘 보이죠? 요런 상황일 때 모든 선택 필터 취소 요거 딱 눌러주면은 다시 커서의 모양이 정상적으로 바뀌어요. 요럴 때 쓰라고 모든 필터 선택 취소 요거도 좀 꺼내 놓은 거예요. 물론 아, 쌤 나는 그냥 선택 필터 요거 켜가지고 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은 요거 켜셔도 돼요. 요거는 어떻게 키냐면 요런 여백 있죠.
여백에다 커서를 가져다 대고 마우스 우클릭하면은 사실 인터페이스 상에서 사용자 환경 상에서 안 보이고 있었던 기능들을 꺼낼 때 요것도 쓸 수 있어요. 도구들을 한꺼번에 몽조리 꺼내는 거예요. 이 중에서도 선택 필터라는 게 오른쪽 열에 있죠. 요거 눌러주면은 이렇게 화면 하단에, 제 거는 스크린 벗어났네요. 자, 이렇게 화면 하단에 어느 요소들을 내가 선택할 때 이런 필터 기능을 쓰겠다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요게 선택 필터 기능인데요. 안 쓰려면 다시 이렇게 선택 필터 클릭해서 해제하셔도 돼요. 요게 불편하니까 모든 필터 선택 취소 정도만 꺼내는 거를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되셨나요? 네. 아유, 자유곡선만 이야기해도 되는데 좀 부가적으로 말씀드린 것들이 있습니다.